오늘은요, 이분 덕분에 스튜디오 분위기가 환해졌는데요. 오늘 함께 하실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민아 리포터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주 좋은 곳을 다녀오셔서 전해주신다고요?
네, 아주 좋고 또 우리 사랑스러운 아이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제한 몽골인 학교를 다녔는데 여기가 어디냐? 이 외국인 노동자로요, 우리나라에 체류하고 있는 몽골인 자녀들이 생활하고 있는 학교였습니다. 외모가 우리랑 정말 너무나 똑같아서요. 말을 하지 않으면 한국인인지 몽골인지 구분이 가지 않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이들, 그리고 그들을 섬기는 분들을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네, 몽골의 미래를 이끌어갈 주역들이 공부하는 학교가 바로 이곳에 있다고 해서 제가 직접 찾아왔는데요. 어떤 곳인지 함께 들어가 볼까요?
서울 광장동의 한적한 골목길을 따라가다 보면 만나게 되는 이곳이 바로 제한 몽골학교다. 제한 몽골학교의 출발은 나섬 공동체다. 이 땅에 나그네를 섬긴다는 뜻의 줄임말인 나섬 공동체는 몽골 근로자 자녀들이 학교에 가지 못하고 방치된 현실이 안타까워 시작한 사역이라고 한다. 학교 곳곳에는 몽골의 민속 공예품을 전시해서 학생들이 고국 몽골을 잊지 않도록 세심하게 배려를 하고 있었는데, 그중에는 몽골 사람들의 자부심인 징기즈칸도 찾을 수 있었다. 현재 한국에는 몽골 근로자 자녀들이 상당수 나와 있는데 대부분이 이곳 제한 몽골 학교에 다니고 있다. 몽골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는 곳은 이곳 제한 몽골 학교가 유일하기 때문이다.
제한 몽골 학교. 제가 봤을 때 여기가 교무실인 것 같은데요. 우리 친구들을 만나기 앞서 선생님을 먼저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들어오세요. 똑똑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네, 제한 몽골 학교는 어떤 친구들이 이곳에서 공부하는 건가요?
우리 몽골 이제 근로자 자녀들 대부분인데 지금 현재 전교생이 81명이에요.
네.
근데 81명 중에 한 40명 정도는 여기 경기, 서울 인근에서 이제 통학을 하고 있고요. 나머지 한 40명 정도는 부모님들이 전국 각 지방에 흩어져서 일을 하시기 때문에 아이들이 지금 기숙사에서 생활을 하고 있죠. 그래서 기숙사에서 한 40명 정도 아이들이 남녀 기숙사에 나뉘어져서 생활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아이들이 뭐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기숙하면서 여기 학교 생활하고 또 방과 후 활동도 하고 그러고 지내고 있어요.
네, 이 제한 몽골 학교가 세워진 연도는 언젠가요?
1999년도에 세워졌으니까 딱 10년이 됐네요, 올해로.
아, 벌써 보면 10년이나 됐는데 그러면 이곳에서 이렇게 졸업한 학생들도 참 많을 것 같아요.
네.
한 몇 명쯤 되나요?
그때는 일종의 대안학교처럼 세워졌기 때문에 정식으로 졸업생을 낼 수가 없었어요.
네.
그렇지만 우리 학교를 거쳐간 아이들은 굉장히 많죠. 지금까지 한 450명 정도가 우리 학교를 다녀갔고요.
네.
그중에 우리가 2005년도에 서울시 교육청에서 인가를 받은 후에 정식으로 그 몽골 졸업장을 줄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음.
정식 졸업식을 하면서 졸업자를 낳는 것이 올해 7월까지 해서 52명의 아이들이 졸업을 했어요.
네.
그럼 올해 우리 아이들 졸업식 한 앨범이 있는데 잠깐 보여드릴까요?
아, 좋죠.
네네.
<laughs> 네. 아, 이게 앨범이군요.
예, 우리 아이들은 7월에 졸업을 해요.
아,
그래서 이게 2009년 7월 9일 날 우리가 5회 졸업을 했거든요. 그래서 5회 졸업생들 졸업 앨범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쭉 이제 우리 선생님들 또 우리 학생 졸업한 학생들.
어.
학교 설립 6년 만에 첫 졸업생을 배출하던 2005년, 제한 몽골학교의 구성원 모두는 감격할 수밖에 없었다. 외국인 학교로 정식 인가를 받기 위한 4년간의 노력의 결과여서 더욱 그랬다. 제한 몽골 학교에서 졸업한 학생들은 한국뿐 아니라 몽골에서도 그 과정을 인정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값진 성과라고 할 수 있다.
그러면 졸업한 친구들은 주로 어디로 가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아이들이 중학교 3학년 졸업함과 동시에 몽골로 가시면 다행스럽게도 이제 몽골에 있는 고등학교 진학하게 되는 거고요. 그렇지 않고 부모님이 더 여기 계실 경우에는 아이들도 여기 남아 있어야 되니까 한국 고등학교를 진학하게 되죠. 그런데 한국 고등학교는 바로 진학을 하기는 어려워요. 우리 학교가 외국인 학교이기 때문에.
네. 아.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한국 중학교 3학년에 편입학을 해서 고등학교 배정을 받는 그런 방법으로 이제 한국 고등학교에 진학하고 있어요.
음. 예, 아무래도 이 학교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또 많을 것 같아요. 어려움이 있다면 어떤 게 있나요?
10년 동안 학교를 운영해오면서 어려운 문제가 <laughs> 한두 가지가 아니었죠. 굉장히 학교 인가 받는 문제에서부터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지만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잘 왔는데요. 아직도 여전히 어려운 것은 우리 아이들 공부하는 공간이 너무 좁고 열악해서 많은 아이들 받아주고 싶지만 받아주지 못하고 그래서 되돌아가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정말 우리 학교 들어오고 싶어 하는 아이들은 다 받아줬으면 좋겠는데 그러려면 좀 넓은 공간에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학교 건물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네.
교감 선생님의 말씀을 듣고 살펴본 제한 몽골 학교는 매우 협소한 데다가 건물과 따로 떨어진 조립식 건물이었다.
네, 지금 이곳에서 우리 고학년 친구들이 열심히 수업을 듣고 있다고 하거든요. 들어가 볼게요.
컨테이너 조립식 건물은 겨울에는 얼음 동굴이고 여름에는 푹푹 찌는 찜통이 된다. 그런 이곳에서 열심히 수업하고 있는 선생님과 학생들이 조금은 안쓰럽다. 학생들은 기특하게도 이런 여건을 개의치 않고 학업에 몰두하고 있었는데 마침 창밖 이웃 학교는 체육 시간인지 넓은 운동장에서 체육 활동을 하고 있었다. 물론 나섬 선교회로 출발한 학교 설립 초기에 비하면 많이 좋아졌지만 한참 뛰어놀 나이인 학생들의 이런 환경을 보고 있으면 여건이 좀 더 나아졌으면 하는 바람뿐이다.
야, 보니까 우리 친구가 지금 굉장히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니, 지금 어떤 수업 듣고 있는 거예요?
지리 수업이요.
지리 수업 어렵진 않아요?
괜찮아요. 많이 어렵진 않아요.
야, 전 어렸을 때 지리가 상당히 어려웠는데. <laughs> 아니, 근데 보니까 제가 못 알아듣는 글씨예요.
네.
아, 이게 그럼 몽골어 교재인 건가요?
네, 몽골어 교재예요.
아, 그러면은 주로 이 몽골어로 수업을 하나 봐요.
네, 뭐 수학이나 몽골어, 지리, 뭐 물리 같은 건 다 몽골어로 하고 영어나 뭐 한국어, 음악 뭐 그런 것들은 다 한국어로 해요.
아, 한국어로 하고. 보니까 우리 친구가 한국어를 뭐 유창하게 아주 잘하는데 한국에 온 지는 얼마나 됐어요?
8년 됐어요.
8년.
네.
그럼 여기 재한 몽골 학교 다닌 지는 얼마나 된 거예요?
4년 됐어요.
4년.
네.
근데 어떻게 학교 다녀보니까 우리 친구 어때요?
재밌죠. 친구들이랑 같이 공부하고 놀고 그러니까.
와서 보니까 조금 장소가 협소해요, 교실이.
네.
불편하고 그런 점은 없어요?
불편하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는 학교에서 공부하는 게 무조건 좋나 봐요. <laughs> 아니, 굉장히 훌륭한 친구가 될 것 같은데, 우리 친구 앞으로 되고 싶은 거는 뭐예요?
통역사 되고 싶어요.
아, 통역사.
네.
몽골어와 한국어 이렇게 통역하는 그런 통역사가 되고 싶어요.
네.
야, 우리 친구 열심히 공부해서 아마 훌륭한 통역사가 될 것 같아요. 지금 중학교 1학년이라고 들었는데, 다른 좀 또래 친구들 보면 이렇게 일반 중학교에서 또 학생들도 많은 그런 학교에 다니잖아요.
예.
좀 나도 그럼 다른 친구들이 다니는 학교 다니고 싶다 이런 생각한 적은 없어요?
제가 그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왔어요.
아, 일반 한국인 친구들이 다니는 초등학교에서요?
예.
아, 그럼 어때요? 이렇게 일반 초등학교 다니다가 이제 지금은 우리 몽골에서 온 친구들이랑 같이 공부를 하고 있는데 어떤 점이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있으면 재밌어요. 한국 학교에서는 있으면은 또 애들이 이상한 것도 물어보고.
여기 있으면 친구들이랑 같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더 좋은가 봐요.
예.
아,
우리 친구는 앞으로 어떤 꿈을 가지고 있어요?
정치가.
정치가. 아, 그럼 이제 공부 열심히 해서 몽골에 가서 정치를 하고 싶나 봐요. 아, 왜 그런 생각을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몽골이 되게 잘 사는 나라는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몽골에 가서 좀 크면은 정치가 돼서.
대통령은 아니지만 이게 정치가 돼서 몽골에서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 아, 우리 친구를 통해서 우리 몽골이 더욱 더 부강해지고 정말 좋은 나라가 될 것 같아요. 고마워요.
예.
네.
넉넉하지 못한 가운데서도 미래의 꿈을 위해 학업에 열심인 학생들. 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의 꿈이 꼭 이루어지길 바란다. 건물 안으로 들어와 찾은 곳은 저학년반.
아, 우리 친구들도 열심히 공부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laughs> 들어볼게요.
үзгийг пеналтай. За, одоо пеналыг хоёр
үзгийг намтай.
За, энэ
намтай. Пеналыг
몽골어로 수업이 한창 진행 중이다. 어린 나이에 몽골을 떠나 외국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자국어로 수업을 진행하는 것은 학생들의 정체성을 위해 꼭 필요한 요소 중 하나다.
우리 친구 이렇게 학교에서 공부하니까 어때요?
너무 재밌고 너무 좋아요.
아, 어떤 게 그렇게 재밌고 어떤 게 좋아요?
그 선생님이 그 우리한테 뭐 우리가 그 어려운 거 선생님이 이거 뭐야 이렇게 물어볼 때 재밌게 가르쳐주고 그렇게 잘 가르쳐주니까 너무 재밌어요.
아니, 근데 우리 친구들 나이 때는 공부하는 것보다는 그냥 뛰어노는 게 더 재밌고 자고 싶고 막 이렇지 않나요? 공부하는 게 그렇게 재밌어요?
다른 애들은 노는 걸 좋아하는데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그냥 교실에서 공부하고 아니면 교실에서 놀고 그래요.
교실이 그렇게 좋아요?
네.
네.
아, 공부하는 게 또 그렇게 재밌고요?
선생님이 놀아도 되는데도 놀지 않고 그냥 공부하면 선생님한테도 칭찬도 받고 그래서 좋아요.
칭찬받고.
아, 우리 친구는 커서 뭐가 되고 싶어요?
저요 그냥 한국에서 한국 가수가 되고 싶어요.
한국 가수. 아, 우리 친구는요? 커서 뭐가 되고 싶어요?
만화 성우.
성우?
네.
아, 성우가 되고 싶어요? 어디서요?
투니버스.
아, 그러면 한국에서 성우 활동을 하고 싶은 거예요? 아, 왜요?
네.
한국에서 나오는 만화는 정말 재미있어요. 그리고 만화의 주인공이 될 수 있으니까 그래요.
아, 그럼 우리 친구는 앞으로 꿈이 가수라고 하니까 또 한번 춤을 한번 보여줘 보세요. 어떤 춤? 어?
예, 춤춰요.
드라이나드 걸스 아브라카다브라.
아, 그럼 한번 살짝 보여줄까요? 한번 보여주세요.
예, 춤을 아주 잘 춰요.
아.
풍족하진 않아도 사랑이 넘치는 곳, 그리고 미래가 있고 꿈이 있는 곳. 이곳은 제한 몽골 학교다.
아이들을 배려한 세심한 커리큘럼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런데요, 한국말을 잘 구사하는 학생들도 있고요, 몽골어를 구사하는 학생들도 있었는데 서로 소통하는 데 어려움은 없을까요?
네. 네, 그래서요, 이 제한 몽골인 학교에서는 기본적으로 이 두 가지 언어를 잘 구사할 수 있도록 교육을 하고 있었습니다. 단 이 저학년의 우리 학생들, 1, 2학년 학생들은요, 고국어를 잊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이 학생들에게만 몽골어로 교육을 하고 있었는데, 나머지 학생들은 뭐 한국어, 몽골어 너무나 유창하게 다 잘하더라고요. 네.
그런데 이 부모가 거의 그 외국인 노동자거든요. 그렇다면 불법 체류인 경우도 있을 텐데 부모님의 신분 때문에 겪는 어려움은 없을까요?
네, 실은 그 부분이 여기에 있는 학생들이 겪는 가장 큰 어려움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부모님들이 워낙에 그 안정적이지 못하고 또 형편이라든가 이런 게 좀 불안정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도 정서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게 사실이었습니다. 또 부모님들이 자녀분들을 잘 돌봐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학교에서는 방과 후 수업이나 또 기숙사 제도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을 교육해주고 계시더라고요.
오늘은 수요일, 정규 수업이 끝나고 이어지는 동아리 활동. 학생들의 특기별로 적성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다. 정규 수업 외에 학생들의 재능을 발굴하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마련하고 있다. 초등학년과 중등학년으로 나뉘어 총 6개 반의 동아리 활동이 매주 수요일 진행된다.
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광진 청소년 수련관인데요. 제가 여기 왜 왔느냐? 바로 제한 몽골학교 우리 친구들이야 바로 이곳에서 동아리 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의 동아리 활동 모습 제가 바로 확인시켜 드릴게요.
저학년들이 학교에서 동아리 활동을 진행하고 있을 때 고학년들의 프로그램은 인근 수련관에서 진행된다. 가장 많은 학생들이 참가하는 동아리 활동은 댄스반인데 연습실에 학생들로 북적이는 모습을 통해 그 인기를 실감할 수 있다. 청소년들이야 워낙 댄스를 좋아하지만 활동적인 것은 몽골 사람들의 특성이기도 하다. 초원을 무대로 활동하던 칭기즈칸의 후예들이 아닌가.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는 동작을 하나라도 놓칠세라 표정들이 매우 진지하다.
5, 6, 7, 8, 1, 2, 8.
하지만 마음처럼 몸이 움직이지 않는다.
네, 이 화려한 춤만큼 정말 아름다운 선생님을 제가 만났습니다. 지금 우리 친구들을 열심히 이렇게 지도해 주시고 계시는 걸 제가 봤는데 어떻게 해서 우리 친구들과 만나게 되셨는지 궁금해요.
네. 아이들을 가르쳤던 선배의 소개로 이렇게 아이들하고 만나게 됐습니다.
우리 몽골 친구들 이렇게 가르쳐 보시니까 어떠세요?
처음에는 말이 안 통할 거라 생각하고 약간 막막하기도 했는데요. 뭐 한국말도 되게 잘하고 아이들이 적극적으로 이렇게 따라주는 모습 보니까 굉장히 이렇게 잘했다는 생각? <laughs> 네, 좋아요.
네, 네. 근데 보니까 뭘 이렇게 열심히 준비하는 거 보니까 공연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걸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지금 12월 20일에요. 후원의 밤이라고 아이들이 이제 크리스마스 행사를 하는데요. 그 행사에 대비해서 지금 공연을 짜고 있거든요. 네, 준비하고 있어요.
네.
지역사회의 도움은 성장기에 있는 재한 몽골학교 학생들에게 큰 힘이 되어준다.
제가 살짝 엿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동아리 활동을 정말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런데 어떻게 해서 재한 몽골 학교 친구들과 이 광진 청소년 수련관 연계가 돼서 활동을 하게 됐는지 좀 궁금해요.
네. 네. 우연한 기회에 저희 수련관에서 그 다문화 청소년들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었는데요. 저희 이제 광진구 내에 재한 몽골학교라는 학교가 있어서 같이 연계를 하게 되었는데 그 시 특별활동을 하시는데 장소가 많이 부족하다고 하셔서 저희는 또 청소년들을 지원하는 시설들이 있기 때문에 같이 연계가 되었습니다.
네. 얘기 들어보니까 우리 재한 몽골 학교 친구들에게는 정말 너무나 필요한 공간인 것 같고 또 많은 혜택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 기대하는 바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어떤 점이 있나요?
네, 사실 청소년 나이에 다른 나라에서 이렇게 적응하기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요. 굉장히 끼가 많은 청소년들이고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시기에 이런 적절한 활동들을 하는 게 사회적 적응력을 높이는 데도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희 수련관에서도 이렇게 장소나 아니면 프로그램 지원들 같은 것들 계속적으로 연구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이 아이들에게 관심을 갖는다는 건 더 큰 꿈을 꿀 수 있는 기회를 선사하는 것임을 새삼 깨닫는다.
네, 여기가 재한 몽골 학교 기숙사인데요. 우리 친구들의 기숙생활 모습도 궁금하시죠? 한번 들여다볼게요.
이곳은 여학생의 기숙사인 나섬의 집인데 16명의 여학생들의 보금자리이다. 아기자기하게 꾸며진 벽면과 방안을 보면 한국의 여느 여학생들과 다름없음을 알 수 있다. 비록 부모와는 떨어져 생활하지만 친자매처럼 동기와 선후배가 함께 생활하는 이곳이 바로 가정이다.
학생들은 기숙사 생활에 만족하는 모습이다. 그도 그럴 것이 기숙사가 없을 때에는 학생들 대부분이 4시간 이상을 길에서 보냈다. 부모가 일하는 곳이 주로 서울 외곽이나 경기도 지역이기 때문이다.
얘들아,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뭐 하고 있어 지금?
숙제하고 있어요.
숙제하고 있어? 숙제 잘 돼? 컴퓨터도 하고? 열심히 해.
네.
<laughs> 동생들은 다 어디 갔어 근데?
큰 방 있어요.
큰 방에 있어?
네.
어디? 인들아, 뭐 하고 있었어?
옷장이요.
옷 정리하고 있었어? 아유, 좀 깨끗해진 건가? <laughs> 엄마하고 전화 통화했어?
네.
매일같이 전화해 엄마랑?
네.
엄마 뭘 하셔?
왜 자꾸 자꾸 전화해? 엄마 힘들어 일하고 있잖아.
응. 인들아, 처음에 왔을 때는 인들아 엄마 보고 싶어서 울고 언니들한테 야단도 많이 맞고 그랬지?
네.
그래, 지금은 어때?
지금은 좋아요.
지금은 재밌지?
네.
응. 아, 토요일 날 누가 데리러 오나? 인들아?
아빠랑 엄마가 요즘 네.
데리러 오셔? 그래 갔다가 또 월요일 날 아침에 오고.
네.
학교 생활하는 거 재밌지?
네.
처음에 많이 울더니 요새는 인들아 안 울고 되게 많이 의젓해졌어.
<laughs>
<laughs> 그래.
선생님들의 애정어린 관심 속에 하루가 다르게 성숙해가는 제한 몽골학교 학생들. 이들의 성숙은 비단 몸과 마음만은 아닐 것이다. 제한 몽골학교에서 배운 지식과 신앙의 성장을 통해 머지않은 미래 몽골의 인재가 되어 빛을 발할 것을 기대해본다.
지금까지 제한 몽골학교 친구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꿈과 희망으로 똘똘 뭉친 우리 친구들을 보니까 제가 다 행복해지고 정말 도전이 되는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렇게 기도로 섬겨주시는 선생님들이 있는 한 우리 친구들이 더 크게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어떤 사람으로 자라줬으면 좋겠다라고 바라는 점 있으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아이들 정말 힘든 여건 속에 공부하고 있지만 정말 열심히 용기와 희망을 잃지 않고 공부했으면 좋겠고요. 정말 여기서 그런 신앙 가운데 잘 보살핌을 받고 또 공부하고 그 나라로 돌아가서 정말 훌륭한 지도자들이 모두 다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바라기는 그 아이들이 정말 한국과 몽골을 이어주는 그런 다리의 역할을 해서 한몽 간의 관계에 있어서나 아니면 또 그 아이들이 그 나라를 정말 복음으로 변화시키는 데 있어서 정말로 큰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렇게 될 거라고 저희가 확신하고 또 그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할머니가 좀 아프셔가지고요. 그래서 그걸 그렇게 의사들이 잘 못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 그렇게 죽는 사람들도 있을까 봐 해서 의사가 되고 싶어해요.
네, 제가 경찰 되고 싶어요. 왜냐하면 경찰이 요 나쁜 일을 하고 사람들 많이 잡고 힘들게 산 사람들한테 도와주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경찰 되고 싶었어요.
저는요, 거사 목사님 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몽골의 사람들이 그리스도에 믿지 않고 그리고 천국에 몽골 사람들이랑 같이 가고 싶습니다.
네, 제한 몽골인 학교 선생님들 정말 많이 애쓰고 계시네요. 학교 다녀오셨는데 소감이 어떠셨어요?
네, 이 VCR을 통해서 보셨겠지만 이 눈이 초롱초롱하고 이 맑은 아이들을 보니까 제가 정말 더 가슴이 설레이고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께서 저희들에게 두 가지 어려움을 호소하시더라고요. 첫 번째는 우리 아이들이 조금 아무래도 경제적으로 조금 힘든 나라에서 왔기 때문에 한국 아이들이 그렇게 많이 놀린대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좀 마음적으로 상처를 많이 받아서 그 부분이 참 어렵고, 또 다른 한 가지 어려움은 그 정부의 재정적인 지원인데 이것이 잘 이루어져야 되는데 좀 시급하지만 되어지질 않은 부분들이 있어서 좀 어렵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부분이 잘 해결이 되어서요, 우리 아이들이 마음 놓고 뛰어놀고 공부할 수 있는 그런 학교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말씀하신 두 가지 문제가 잘 해결이 돼서요, 우리 아이들의 밝은 미소가 꼭 지켜졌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좋은 정보 전해주신 이민아 리포터 다음에 함께 할 수 있길 바라겠고요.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오늘 TV 빛과 소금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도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